직송에서 직송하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쌍둥이엄마TV의 쌍둥이 엄마예요. 여러분, 오늘은 쌍둥이 엄마가 여러분에게 쇼핑몰 한 곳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짠! 여기는 볶음귀리 가루이고요. 여기는 블랙푸드 가루인데요. 둘 다 선식이랍니다. 어때요 여러분? 감이 오나요? 네, 맞아요. 식품 관련 쇼핑몰이랍니다. 쇼핑몰 이름은 바로 직송인데요. 자, 그러면 직송에서 판매한 선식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먹어보겠습니다. 먹어봐야지. 맛있겠다. 먼저 볶음귀리 선식인데요. 국산 귀리 100%, 한 끼 식사 대용 휴대하기 편리한 볶음귀리 선식 우유에 타서 먹어보겠습니다. 지퍼가 있어요, 안에. 지퍼. 휴대하기 참 편리할 것 같아요. 외출용으로도 좋고. 먼저 우유를 넣어볼게요. 자, 우유 투하. <laughs> 지퍼를 잠가주시고 잘못하면 흘릴 수가 있겠죠? 자, 넣어주세요. 한번 뒤집어 볼까요? 슈! <laughs> 오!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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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오, 진짜 잘 섞어져요. 오! <laughs> 여러분, 빨대를 사용해서. 와, 맛있다. 담백해요. 여러분, 한 끼 식사 대용으로 따봉! 맛있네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블랙푸드 선식을 먹어볼 건데요. 블랙푸드 선식은 국내산 100% 검은콩 가득 담은 한 끼 식사 대용식으로. 자, 이번에는 두유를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두유, 여기에도 지퍼가 있어요. 두유 한 컵 정도 넣어야 할 것 같아요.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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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네, 잘 흔들어졌고요. 자, 국내산 검은콩 100%라서 그런지 향이 진하고 담백하고 맛있어요. 한 끼 식사 대용으로 따봉! 이번에는 요거트에 볶은 귀리 가루와 블랙푸드 가루를 넣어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겠다.
오! <laughs> 여기에도 지퍼가 있는데요. 지퍼를 열고, 자, 한쪽에는 자, 이렇게 두 스푼만 넣어볼게요. 두 스푼. 이거는 볶음귀리 가루예요. 자, 두 스푼 하고, 자, 이것은 블랙푸드 가루인데요. 여기를 뜯고, 여기도 지금 지퍼가 있는데요. 검은 100% 검은 콩. 자, 여기도 두 스푼. 자, 두 스푼 하나, 둘, 적당히 이렇게 두 스푼 하고, 여러분 요거트에 넣어 먹으면 아이들도 쉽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먹어봐야지. 이거는 귀리, 볶은 귀리. 고소한 냄새. 자, 섞어주세요. 섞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다 먹을 수 있는 선식, 볶음귀리 선식인데요. 100% 저어주세요. 저어주세요. 여러분 맛있겠죠? 먹어보겠습니다. 상큼하고 담백하고 부드러운 볶음귀리 선식 정말 맛있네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블랙푸드 요거트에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저어주세요. 저어주세요. <laughs> 색깔이 블랙푸드 100% 색깔이라서 그런지 맛있는 색깔이 됐어요. 과연 블랙푸드 선식은 어떤 맛일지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담백한데요. 요거트에 넣어서 그런지 부드럽고 향이 진해요. 맛있어요. 맛있어요. <laughs> 진짜예요. 먹어봐야 맛을 알죠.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블랙푸드 선식 따봉! 어때요 여러분? 쌍둥이 엄마가 직송 쇼핑몰에서 구입한 선식을 먹어봤는데요. 이외에도 다양하게 절인 배추, 노지감귤, 쌈채소, 참기름, 들기름, 옥수수, 블루베리, 레드피 등 다양한 많은 식품들이 있는데요. 가장 중요한 것은 국내산 산지직송 100% 친환경 전문 쇼핑몰이랍니다. 그리고 카카오톡에서 직송나라 친구 추가하시면 다양한 소식을 제일 먼저 받을 수 있답니다. 친구 추가 많이 많이 부탁해요. 여기까지 직송 쇼핑몰 소개 영상이었는데요. 여러분, 직송에서 직송하세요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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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